네, 칠 학년 온라인 기술 수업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선생님이 학교에서 교실에서 이렇게 만나면은 편하게, 편하게 얘기하고, 어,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온라인상으로 만나다 보니까 왠지 좀 어색하고, 어, 선생님도 좀 <laughs> 많이 좀 불편한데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 기술 과목에서 한번 진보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우리 기술 수업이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지금부터 여러분들이랑 배우게 될 정보통신 기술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여러분들 저랑 정보통신으로, 어, 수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서 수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이 시도 자체가 선생님은 되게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도에 여러분들이 함께 잘 발맞춰서 따라와 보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단어는요, 정보통신 기술과 생활이라는 파트인데 여러분 이미 학습지를 받으셨습니다. 이 학습지에 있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큐알코드를 여러분 지금 음, 스마트폰으로, 어, 스캔해서 접속해서 들어와 계신 거고요. 어, 스마트폰이 없는 사람들은 에, 유튜브 링크 건 주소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에, 접속해서, 어, 지금 들어와 계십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정보통신에 대해서 선생님이 학습지를 통해서 만들어준 게 저번에 한번 교과서를 한번 정리해 준 적이 있어요. 교과서를 한번 쭉 훑어본 적이 있는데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학습지로 만들었습니다. 학습지와 뒤에 문제도 있고요. 또 같이, 어, 저기 팀뷰어를 사용해서, 어, 친구들과 같이 토론하는 그런 프로그램, 그런 내용도 뒤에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같이, 어, 따라가 볼 텐데 여러분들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교과서와 학습지 그리고 필기도구 딱 들고, 어, 지금부터 같이 시작합니다. 시험 보기 전에 이 지금 하는 내용들이 다 요약 정리되어 있고 총정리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중요하다 선생님이 표시해 주거나 말로 따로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교과서를 펴고 같이 시작해 볼게요. 백오십팔 쪽입니다. 네, 백오십팔 쪽 옆에 백오십구 쪽에 보니까 정보통신의 개념이 나와 있고요. 네, 요것을 기본으로 우리 교과서, 아, 학습지에 정보통신의 개념 보겠습니다. 자, 정보란 무엇인가 해서 나오, 나와 있는데요. 정보란 수집한 자료를 가공하여 실제 활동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형태로 변환한 것 되어 있습니다. 가공했습니다. 자료를 가공했다고 했는데, 자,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음, 뉴스 기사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기자가 가서 인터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사진을 촬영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는 인터뷰한 내용을 바탕으로 기사를 편집을 하고 사진을 어, 넣어서, 어, 인터넷 뉴스 또는 티비 뉴스나 라디오로 뉴스로 나가게 되죠. 자, 이렇게 그냥 정보가 있을, 그냥 자료가 있을 때에는 그냥 단순히 인터뷰한 것이고 어, 사진밖에 안 되지만 그것을 잘 가공했더니 실제로 활동에 도움이 되는 뉴스로 됐다라는 거. 오늘의 새로운 뉴스가 됐다라는 게 어, 이제 정보의 정보 정보로서의 그런 가치를 누릴 수 있게 됐던 것이죠. 자, 이것을 어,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과정, 그러니까 뉴스로 방송이 나가면은 그게 정보통신이고, 어, 이런 정보통신을 이용한 기술들을 정보통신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정보통신의 개념은 이렇게 되고요. 특별히 가장 중요한 것은 예, 정보통신의 목적인데요. 정보통신의 목적이 뭔가 했더니 정보의 가치를 높이는 것. 네, 가치를 높이는 것. 그냥 단순한 음, 인터뷰했던 기사 내용, 어, 기자가 인터뷰한 내용이나 어, 취재하기 위해서 사진 찍었던 그것만으로는 큰 가치를 발휘하지 못하지만 그것이 어, 기사화되고 어, 뉴스로 돼서 어, 방송에 나갔을 때 그 정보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지죠. 가치를 높이는 것이 네, 정보통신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보통신에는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교과서 한 페이지 넘기시면 나오고요. 어, 정보의 신속한 전달, 그리고 여러분들 순서를 선생님이 좀 바꿨어요. 어, 정보, 그냥 정보의 보존, 그리고 정보의 정확한 전달, 정보의 공유 이렇게 되는데, 어, 신속하고 정확한 전달이 가능하고 정보는 보존과 공유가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좀 순서를 바꿔봤는데, 자, 우리가 인터넷이나, 아, 인터넷에서 전화나 또 채팅이나 메신저 같은 걸 통해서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하죠. 네, 거리 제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실시간으로 어, 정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주죠. 오류나 변형 없이 어, 이메일을 통해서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어, 그렇게 보내어진 정보 또는 내가 받은 정보를 잘 저장해서 보존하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학습지도 선생님이 어, 정, 선생님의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보존해서 어, 전달해 준 거잖아요. 인쇄물로 보존할 수 있습니다. 또 유에스비 메모리나 하드디스크 또는 디브이디 같은 것으로 요즘은 많이 에, 그런 정보를 잘 보존하고 있죠. 자, 이렇게 보존된 정보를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학습지로 전체에게 나눠준, 것, 나눠준 것처럼 여러 사람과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사람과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과 다른 여러 사람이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큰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방송도 그렇고요. 인터넷도 한 사람이 기자를, 기사를 올려놓으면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죠. 피투피에다가 공유 파일을 올려놓으면 많은 사람들이 같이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정보통신의 형태로 넘어가면 교과서 또 한 페이지 넘기고 옆에 백육십일 쪽에 나와 있습니다. 교과서 백육십일 쪽에 보시면요. 정보통신의 형태가 이렇게 음성, 문자, 이미지, 영상통신. 보시다시피 책이나 신문이나 전자우편 같은 것들이 문자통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라디오 방송이나 전화같이 음성을 통해서 하는 것이 어, 그 음성통신, 네, 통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통신, 여기 보시면은 팩스로, 팩스를 보내고 있죠. 팩시밀리, 팩시밀리 같이 음, 그림이나 사진, 도표들의 어, 시각적 정보를 이미지로 전달하는 통신이 바로 이미지 통신이고요.
영상통신, 티비나 화상전화 같은 것들을 찾을 수 있는데, 자, 지금 중요한 것은 이 네 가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밑에 있는 한 가지 멀티미디어 통신입니다. 자, 멀티미디어 통신이 무엇이냐? 자, 멀티, 미디어, 미디어가 여러 개 있다는 얘기죠. 문자 통신, 음성 통신, 또는 이미지 통신, 영상 통신, 두 가지 이상의 통신 매체가 함께 합쳐져서 나가는 형태. 오늘날의 어, 정보통신의 대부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멀티미디어 통신입니다. 예를 들면요, 밑에 여러분들 교과서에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멀티미디어 통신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원격으로 교육하는, 지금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같이 하고 있는 이런 에, 시스템이 바로 멀티미디어 시스템이죠. 음성으로 듣고, 눈으로 영상을 보고 있고, 텍스트로 보고, 어, 텍스트로 글자로 되어 있는 이 문서를 읽고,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 이상의 미디어들이 합쳐져 있는 형태, 멀티미디어 통신이라고 하겠습니다. 주된 것들 중에 하나가 인터넷의, 인터넷의 확산으로, 어, 인터넷의 보급으로, 보급으로 확대됨. 자, 인터넷의 보급, 보급으로 멀티미디어 통신은 굉장히 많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멀티미디어 통신은 되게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예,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 내용도 꼭 잘 읽어보시고 학습지에 있는 이 멀티미디어 통신 중요하게 생각해서 여러분들 빨간 글씨로 이렇게 표시해 놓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전기, 어, 통신의 역사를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전기통신 이전의 시대와 전기통신 이후의 시대로 크게 나뉩니다. 전기통신 이전의 시대는 교과서에도 보면 나와 있지만 어, 언어를 사용하지 못했던 그 초기 인류가 동물의 소리를 흉내내거나 몸짓을 이용해서 의사소통을 하던 그 이후에 언어가 생겼죠. 말이 생기고, 그 다음에 그 말을 기록하는 문자가 생겼습니다. 그 문자를 기록은 했지만 손으로 쓰는 것만으로는 많이 확산되고 보급되지 못했기 때문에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예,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어, 어떤 그런 정보들이 다른 곳으로 보급되고 전달되는 것에 좀 더 능숙해진 그런 시대가 다가오, 다가왔었죠. 자, 문자의 발명으로 인해서 정보의 축적이 가능해지고 지식이 체계화되었다, 이 얘기입니다. 인쇄술의 발달로 보존된 정보를 대량으로 빠르게 보급할 수 있게 되었다. 이게 전기통신 이전입니다. 그렇지만 전기통신 이후에, 전기통신이 생겨난 이후부터는 다양한, 정말 다양한 미디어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전신기, 전화기, 라디오, 텔레비전과 같은 것들이 계속 어, 다양한 방법으로 어, 여기 다 설명은 나와 있습니다. 일일이 다 설명해 주진 않을게요. 이런 장비들로 인해서 어, 점점점 많은 정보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 사람들에게 빠르게 또 정확하게 또 대량으로 어, 이렇게 많이 공급되는 시대가 점점점 다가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십 세기 들어서면서부터 아, 광통신과 위성통신의 시대가 다가왔는데, 자, 광통신이라는 건 정보를 아, 빛의 형태로 변환하여 광케이블을 통해서 송수신한다. 여러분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초고속 인터넷, 초고속 인터넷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다 광통신의 힘으로 어, 생겨난 그런 일이죠. 정보를 빛으로 변환한다. 그래서 광, 빛광자를 써서 광통신이라고 합니다. 네, 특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세 가지 특징은 굉장히 중요하고 개념상 좀 여러분들이 알아뒀으면 좋겠는데, 대량의 정보를 초고속으로 전달한다. 네, 초고속으로 전달한다라는 건 당연한 특징이겠죠. 그 다음에 어떤 것도 좋냐? 잡음이 거의 없다. 뭐 소리뿐만이 아니라 잡음뿐만이 아니라 어떤 혼선, 혼신이 되거나 신호가 섞이는 그런 일들도 굉장히 적고 거의 없는, 어, 되게 정확하면서도 빠른, 정확하면서도 빠른 그런 에, 어, 통신 방법이겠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전송이 가능하다. 선만 깔려 있다면, 통신 케이블, 광 케이블만 깔려 있다면 어디든지 멀리까지 갈 수 있는 장거리 전송이 가능해집니다. 그렇지만 또 반면에 위성통신이 있는데, 위성통신은, 자, 광통신은 유선이죠. 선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광 케이블이 있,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근데 위성통신은 무선입니다. 선이 없죠. 인공위성하고 선이 연결되어 있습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자, 우주공간에 띄워놓은 통신위성을 이용해서 지상의 지구국과 전파를 중계하는 기술이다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구는 둥글지 않습니까? 근데 지구, 우리나라에서 저기 브라질이 정반대인데, 정반대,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인데, 브라질과 통신하기 위해서 선이 깔려 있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어떻게 통신할 것인가? 하늘 위에, 저 우주 위에 떠 있는 인공위성, 통신위성에게 전파를 쏴서 그 전파를 다시 받는 통신위성이 반대쪽에 있는 우리 지구에, 어, 우리나라에 쏴준다면 이 먼 나라지만 서로 통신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그런, 어, 그런, 그랬을 때는 시간차도 좀 생기고요. 그래서 왜 중계 뉴스들 보면, 외국에서 하는 중계 뉴스들 보면은 한 일, 이 초 잠깐 이렇게 렉, 렉이라고 하죠. 이렇게 약간 기다리는 시간들이 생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어떤 이렇게 정보, 어, 뉴스, 어, 중계를 하다 보면 인공위성, 위성통신을 사용하다 보면은 그런 어떤 뭐랄까요, 그런, 음, 앞에 나왔던 이 광통신과 같이 장거리 전송, 아, 잡음이 거의 없이 되는 이런 일들보다는 조금 그런 문제들이 생기겠죠. 예를 들면 실제로도 축구 중계방송 같은 거, 저기 멀리 해외에서 하는 축구 중계방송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어, 시청을 하다 보면은 방송 사정으로, 위성 사정으로, 뭐 통신 위성 사정으로, 어, 방송이 골지 못하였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이렇게 약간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거리나, 어, 어떤 그런 먼 음, 곳에서 올 때 생길 수 있는 그런 한계점이 조금 있는 겁니다. 하지만 거리나 지형 관계없이 멀리까지 전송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 물론 품질은 꽤 좋지 않습니다. 국제 간의 통신이나 분리된 지역 간의 통신이나 지상과 선박 및 항공과의 통신에도 이용할 수 있을 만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위성통신의 특징 두 가지도 이것도 중요한 개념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 통신과 이동통신 시대인데, 컴퓨터 통신에서는 네트워크와 인터넷 그리고 이동통신이 있습니다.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은 같은 지역 내에, 같은 뭐 방 안에, 같은 음 뭐 지역 안에 여러 대의 컴퓨터를 직접 연결한 겁니다. 컴퓨터와 컴퓨터끼리 직접 연결하여 정보를 주고받는 통신망. 자, 피씨방에서 여러분들 재밌는 온라인 게임을 할 때, 저는 게임은 잘 모르겠지만 게임할 때 보면 옆에 친구랑 같이 하잖아요. 그 같이 온라인상에 들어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네트워크로 연결한 겁니다. 네. 그에 반면에 선생님은 학교에 있는데 여러분들은 집에 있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어, 통신을 서로 주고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인터넷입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팀뷰어 통해서 담임 선생님과 조회를 했죠. 인터넷을 사용한 겁니다. 전 세계 통신망을 하나로 연결한 세계 최대 규모의 통신망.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어쩌고저쩌고 나가는 거 알죠? 월드 와이드 웹. 이게 어, 인터넷을 지칭하는 어, 프로토콜 명령어입니다. 자, 이동통신은 여러분들 사용하고 있는 휴대전화를 말하는 거겠죠. 네. 이렇게 통신의 발달이 과거 어, 전기통신 이전의 시대 언어로 정말 몸짓과 언어로 시작했던 통신부터 시작해서 오늘날에 이르는 에, 이동통신, 컴퓨터 통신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많이 진보되어 왔습니다. 진보되어 오면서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정보통신의 특성 네 가지가 점점 점점 진보했다고 볼 수 있겠죠. 처음에는 정보의 신속한 전달이나 정확한 전달이 없었고요. 그걸 또 보존하거나 공유할 수도 없었죠. 하지만 오늘날은 이것만 봐도 알고 있습니다. 알, 알겠죠? 어, 인터넷을 통해서 정보의 신속하고 정확한 전달, 그리고 보존도 가능하고 공유도 가능하다는 이렇게 점점점 진보하고 있는 것입니다.